반갑습니다. 오늘은 병자일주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병자일주는 이 병화라는 군주의 기운, 태양의 기운이 자수라는 정관성을 가졌죠. 그래서 자, 이 정관성을 가졌기 때문에 이 자신에 대한 프라이드가 아주 강하고 원칙을 중시하죠. 근데 역시 이게 자수 위에 병화이기 때문에 이 병화라는 것은 어, 이 태양의 기운이기 때문에 자기가 힘이 있을 때가 가장 좋죠. 그래서 자기 뿌리가 있는가 하는 것이 상당히 좀 중요한 기운이 되죠. 여하튼 이 병자라는 기운이 이것이 태양이지만은 가장 어두운 때에 있는 태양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 태지, 병자가 태지 아닙니까? 약간 불안하면서도 뭔가 아이디어를, 우리 태지라는 것은 뭔가 잉, 잉태가 된다는 거잖아요. 뭔가 착상이 잘 된다는 것은 뭔가 태, 새로운 시도나 아이디어가 좋다는 거죠. 단 이것이 잘못하면 뭐예요? 이상으로만 끝날 수도 있다는 거지. 이 자체가, 그죠? 그러면서 이 정관성이기 때문에 성격 자체가 아주 꼼꼼하고, 그죠? 그러면서 뭔가 약간 고지식한 면도 있다. 자기가 정한 어떤 매뉴얼, 자기가 정한 원칙을 벗어나지 않으려는, 또는 이런 게 있습니다. 내가 대장이면서 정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원칙 자체가 내한테 맞지, 않, 맞지 않으면, 그죠? 거기에 내가 적응을 잘 못하는 그런 경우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 이런 이 병화가 정관성을 가진 사람들은 이 직장 생활을 잘할 것 같은데 오히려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은 <laughs> 거기서 이 내가 뭔가 주체자가 되면 몰라도 내가 이 진급이 내 마음대로 안, 되, 안 되거나 어떤 경쟁에서 밀리게 되면 거기서 자기가 자, 자존심이 상해서 잘 못 견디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자, 어쨌든 이 병자일주들을 보니까 이 김병만 씨가 그 뭡니까, 그 위험한 곳에 가는 거, 이 뭐지? 정글탐험입니까? 하여튼 거기 출연하시는 이 김병만 씨가 병자일주네요. 제가 이 김, 김병만 씨가 여러 곳에 도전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재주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 달인이라는 그 개그 프로에서요. 아마 저 사람이 상관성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 역시 상관격이네요. 미월의, 미월의 병화네, 그죠? 미월의 병화는 뭡니까? 뜨거움이 아직 가시지 않은, 아니지. 더욱더 뜨거운, 그죠? 그러면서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끊임없이 궁금한 그러한 것이 미월의 병화죠. 더군다나 이 미월이라는 것은 인성을 입묘시켜 놨다, 아닙니까? 그죠? 인성을 입묘시켰다는 건 뭡니까? 모든 어떤 경험이나 지식이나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있는 애늙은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월의 병화는 쇠지가 되어가지고 그야말로 애늙은이 같으면서 상관성이 있으니까 항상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걸 좋아하고 말빨이 좋고, 그러면서 임기응변 능력이 뛰어나고 사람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이 이 세지에, 그죠? 상관성을 가진 미월의 병화죠. 그러면서 이 미월이라는 것은 이 뭡니까? 가장 뜨거울 때 아닙니까? 우리 그 대서소서가 이때 다 있다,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태양이 얼마나 뜨겁겠어요. 그러니까 열정적이면서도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그죠? 그러한 기운이 이 미월의 병화죠. 그래서 이 미월의 병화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조후잖아요. 조후. 근데 이 병만씨가 보니까 이 자수, 자수, 아, 자수, 계수, 계수 해가 조후가 사주 내에서 이미 되어 있네. 그죠? 그러면서 이 정관을 상관경관시켜 버리네. 어. 상관경관 한다는 것은 우리가 운동선수로 말하자면요, 끊임없이 새로운 기록을 내는 것이 상관경관입니다. 그래서 모든 기록을 갈아엎는 게 상관경관이에요. 그래서 이 관이라는 것은 매뉴얼이고 틀이고 어떤 거기에 관계되어 있는 그 어떤 뭐 운동선수로 말하자면 그 업적이거든. 그거를 상관성에서 갈아엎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여러 가지 어떤 기록을 갈아엎는 그런 데 도전하는 그런 심리가 많이 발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에 있는 정인성, 정인성은 뭐예요? 아이 같은 마음이잖아요. 순수한 마음. 그러면서 사람 좋아하고 이런 게 정인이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정인이 목이면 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인과 이 상관이 합의되어 있으니까 이 자체가 상관패인이잖아요. 그래서 아주 자유로우면서도 뭔가 배우는 것을 좋아하고 학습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죠? 그런 아이 같은 순수한 호기심이 있는 사주가 되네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뭡니까? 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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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에 자기가 둘러싸여져 있죠. 그러니까 자기를 통제하는 능력은 상당히 좋죠. 그러면서도 상관경관을 하니까 뭔가 새로움을 도전하고 뭔가 원칙을 깨, 뭔가 틀을 깨고, 그죠? 뭔가 기록을 깨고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음, 도전의식을 가지고 있다. 더군다나 이 시에 록이 있기 때문에, 그죠? 미월에 사시면 상당히 신앙한 거죠. 그래서 이 시에 있는 이 록을 바탕으로 해서 어, 인성, 이 인성은 정의를 가져와서 그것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록을 깨는 쪽에 도전을 하는, 그죠? 그러면서 이 상관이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잖아요. 혼자 놀기보다는, 그죠? 사람들을 향해 있는 마음이, 그죠? 뭔가 연구를 하더라도 자기가 재미있는 것도 있지만 그보다는 더 뭐예요? 내가 이걸 했을 때 저 사람이 어떻게 반응할까에 대해서 관심이 더 많죠. 그러면서 기록을 깨나가는 그런 아주 현실성을 가진, 그죠? 그러한 사주죠. 단 이 사람이 죄가 없잖아요. 이 무죄 사주네. 그렇다 보면 이, 어, 이분 결혼했나 안 했나? 예. 제가 김, 김병만 씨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는데 여튼 사주를 보면 이 무죄 사주죠. 제가 팔자에 약하죠. 이 초반에 이 재가 약간 떴다가 뿌리가 없어가지고, 그죠? 뿌리가 사중에 경금이 있는데 후반부에 있죠.
그래서 이 좀 재가 약한 거. 재가 약한 건 뭡니까? 좋게 말하면 뭐예요? 돈보다도 내가 더 중요한 게 도전이다. 그죠? 이러한 의미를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러면서 한참 지금, 어, 이거 뭐 인성운이 삼십 대부터 해가지고 지금 오십 대까지 인성운이 쭉 가네요. 그러면 쭉 이 뭡니까? 공부하고 도전하고 공부하고 도전하고, 그죠? 배우고 그거를 쓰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하는 운이 이 뭐 육십 살 때 때까지 쭉 있네. 그죠? 어, 사주가 상당히, 어, 원칙을 중시하면서도 도전적이고, 그러면서도, 어, 기록을 깨는 그런 형태의 사주가 되네요. 여기 있는 이 정인의 모습이 초년에 발휘가 안 되고 삼십 대 중반을 넘으면서부터, 그죠? 이십 년간 계속 발휘가 되는 모습으로 보이네요. 물론 이때도 진중에, 진, 진에서부터 이미 발휘가 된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이분이 지금 한 삼십 년간을 쭉 배우고 익히고 쓰고 하는 쪽으로, 그죠? 형성이 되었다. 삼십칠 세 전까지는 돈 버는 것이 우선이었지만은 삼십칠 세 이후로는 뭡니까? 그것을 배우고 실행하고 또 그 기록을 깨고 하는 그런 쪽으로 계속 지금 운이 가고 있는 형태로 보입니다. 그죠? 지금도 뭐 새로운 자격증 딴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어, 이, 이 사주는 제가 제목을 열정남자라고 붙였는데, 보세요. 천간이 병화, 병화, 병화 이렇게 돼 있죠. 고 노무현 대통령 사주가 무토일주에 병화, 병화, 병화 세 개 있는 사주 아닙니까? 이 친구는 병화 일간에, 그죠? 병화, 병화, 병화의 상관이 월상에 딱 떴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이 병화의 이 화들이 너무 천간이 강하니까 말하는 것도 그렇고 성격도 그렇고 엄청 급합니다. 그러면서 이 상관성이 있기 때문에 뭐 하나를 진득이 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러면서 이 인성이 없잖아요. 인성이 없다는 것은 브레이크가 없다는 것과 같거든. 그러니까 이 친구가 뭐를 배워도 학원이나 선생한테 배우는 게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터득해가지고 상관이 있으니까 그냥 자기가 뭔가 알았다 싶으면 그대로 써버리는 사람입니다. 근데 보면 이 사주가 해월의 병화가 돼가지고, 그죠? 어, 관성이 월지를 두고 관격이죠. 그러면서 해자축 수국 신자진 수국을 이루어가지고 관이 지나치게 강하죠. 거기에 나의 뿌리가 되는 오화가 저 년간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초년에 이 병화가 뿌리를 가질 때, 어, 아주 어릴 때, 어, 이 양인의 상황에 있었죠. 그래서 부, 어, 아버지가 일찍 세상 버리고, 어, 어머니는 그 이렇게 경제 능력이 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어릴 때 양인, 양인이라 하면 우리가 이 전투적인 시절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 이 고등학교, 대학교 나올 때까지 전투적인 삶을 보냈습니다. 공부하면서 신문, 신문팔이 하면서 막 그렇게 삶을 살았죠.
대학을 수의학과로 갔는데 대학에 가서도 그 학비를 못 벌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대학을 중퇴하고 어, 다시 이제 그 현업으로 뛰어든 행태가 되겠죠. 하지만은 초년에 이 양인의 성향이 있게 있었기 때문에 아, 그렇더라도 엄청 꿋꿋하게 캔디같이 열심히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 친구가 이십팔 세가 되면서 인성운이 딱 오잖아요. 인목이라는 인성운이 오죠. 그러면서 이 관이, 이 편관이 힘들게 하는 편관이 관인상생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때 임수의 관이 천간에 딱 뜨면서 격을 형성하죠. 그러면서 광이 상령을 이루죠. 물론 상관 경관의 의미는 항상, 그죠? 항상 존재합니다. 그러면서 지지가 관인상생이 딱 되니까 이때 대기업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잘 나가게 돼요. 그런데 역시 이 상관성이 가만 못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관이 강한 사람은 그 조직에서 자기가 어느 위치에 있지 않으면 자기가 그거를 견디지를 못합니다. 자존심 상해서 견디지를 못해요. 더군다나 상관성이 천간에 딱 드러났잖아요. 이렇게 기토로서. 그러면 이 직장에 대해서 자기가 불만 있는 마음이 표현이 돼가지고 그것을 숨기지를 못해요. 포커페이스가 안 되는 거라. 그래서 관에, 관에 대해서 끊임없이 불평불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의 직장이라는 곳에 있으면서도 이 친구가 마음이 계속 불편하게 살죠. 그러면서 이 친구가 이제 그 대학을 중퇴를 해나가니까 어, 진급에서 계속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팔 세부터 삼십팔 세까지 상당히 안정적인 삶이면서도 불구하고 이때 결혼도 하고 막 이제 그리 되죠. 그랬는데 역시 그 이 상관성을 놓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계유운에, 계묘대운에, 계묘대운에 정관이 딱 뜨면서 상관, 경관이 그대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면서 이 묘목이 묘신 기문을 딱 걸고 자묘형을 딱 걸어버립니다. 그러면서 이 친구가 이때 그 신의 직장이라는 곳에 그냥 자기가 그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마음이 안 맞아가지고 사람이 꼴보기 싫다는 이유로 직장을 그만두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주가 병화 병화의 상관이 딱 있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내 뭘 해도 할 수 있다. 막 이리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더군다나 자기 일지에 관을 가지고 있고 관에 국이 짜져 있으니까 자기가 사장을 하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노래방도 하고 뭐 이렇게 오락실도 하고 여러 가지 이게 이제 밤에 밤에 하는 문화, 그죠? 예, 그죠? 밤에 하는 문화, 어, 그러고 또 이렇게 그 다음에 오락실, 하금에 해당되는 오락실, 어, 또 그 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유통에 관한 일 하여서 다양한 사업이 간이 많으니까 다양한 일을 하게 되죠. 그런데 역시 계묘대운에 상관경관을 당하면서 어, 이렇게 사기를 많이 당하게 돼요. 그래서 버는 거를 천만 원을 벌면 까먹는 것을 이천만 원을 까먹게 됩니다. 그러면서 경제적으로 상당히 힘들어지고 어, 우울증에 걸리고 이렇게 이제 수화가 이렇게 대립되는 사주들은 거의 감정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우리가 그 조울증이라고 합니까? 그래서 이런, 이런 건 감정, 자기의 감정을 잘 조절해야 됩니다. 여기에 이 해자축, 신자진, 수구이란 수와 이 오화를 중재하는 중재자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천간과 지지가 이렇게 수화로 딱 나뉘가 있으니까 이게 수화 기재가 되면 되는데 수와 화가 잘 섞이면 상당히 좋은데 이 하수 미제가 되면 이 사람들하고 이 소통이 안 됩니다. 이 친구도 좀 다른 사람들과 관계에 피해의식을 너무 많이 느껴가지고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안 좋은 일도 너무 많이 당하는 거예요. 아니지, 그 자기가 당한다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비견급이 많은 사주임에도 불구하고 그 수많은 친구들하고 관계를 스스로 끊게 됩니다. 아, 내 앉아 이 관이 만족이 안 되니까 그로 인해서 다른 친구들하고의 관계가 이제 좀 흐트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상당히 이제 건강적으로도 어, 심장 쪽, 마음심, 그 다음에 대장 쪽, 그 다음에 뇌신경 쪽, 이런 쪽으로도 건강적으로 되게 이제 안 좋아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상관경관에 이 묘목이 이 강한 수를 살인, 간인상생, 살인상생을 시키지를 못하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자묘 형살이 들어오고 묘신 기문이 들어오니까 이 시기에 들어와서 이 신경적으로 정신적으로 상당히 피폐해집니다. 힘들어집니다. 그러면서 힘든 시절을 보내다가 갑진대운에 딱 들어서게 되죠. 갑진대운에 인성이 딱 떠가지고 이 상관을 딱 합사를, 그죠? 상관을 딱 합을 해서 딱 묶어줘서 좋을 듯 했는데 이 진토가 오히려 화의 기운을 끄면서 진의 원진 기문을 만들어버리죠. 그래서 사십팔 세에 들어오면서 이 친구가 자기가 하는 모든 업종에 있어서 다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그 중에서도 이 진의 원진이 되니까, 어, 이, 그, 그 대인관계에 있어서 이제 이 사람이 사람하고 관계가 안 좋아집니다. 그러면서 모든 외부적 활동을 다 끊게 돼요.
그러면서 자기 혼자 외로운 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이 자체가. 그러면서 신자진이라는 수국을 완전히 짜면서 내 뿌리에 있는 이 오화를 때려버리죠. 음, 그러면서 지금 현재 건강적으로, 경제적으로, 어, 가족적으로 상당히 힘든 현실을 보내고 있는 형태의 사주가 된다. 지금 향후 지금 내년이 경자년이 되는데 이 경자년에 재가 떠서 군비쟁자가 들어가면서 신자진 수국의 이 오화의 뿌리를 치기 때문에 아, 내년을 좀 잘 넘겨야 되지 않나. 지금 뭐 몸의 상태도 그렇고 경제 상황도 너무나 지금 안 좋기 때문에 거의 이 친구가 이제 의욕을 잃고 있는데, 그래도 이것을 잘 지금 고비를 잘 넘겨가지고 여기 가면 이제 어, 을사, 갑오, 그죠? 여기 이제 임인년부터 오십칠 세 이 뒤로만 가도 살만하죠. 그래서 이 고비만 잘 넘기면 앞으로 다시, 원래 이 친구가 상당히 긍정적이고 재밌고 활발한 친구거든요. 이렇게 화기가 상당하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다시 찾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어, 기대해 봅니다. 어, 건강도 그렇고, 어, 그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건투를 빕니다. 아, 잘 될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병자일주, 태양의 기운으로 살고 싶, 살고 싶은데, 어, 자기를 관리하는 능력이 이, 뛰어난, 하지만 어떤 자기만의 원칙, 자기만의 틀에 갇혀가지고 세상과의 소통도 잘 안 될 수도 있는, 참, 이 극과 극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병자일주 사주를 보았습니다. 이렇게 김병만 씨 같이 이 상관격을 가지고 상관경관을 하되 그야말로, 어, 인성의 조절에 의해 가지고 이 상관경관을 잘 해가지고 끊임없이 새로운 기록에 도전하는, 그러면서 끊임없이 공부하는, 그죠? 그런 형태의 삶을 사는, 어, 김용만 씨 사주. 그러면서 아주 열정남이죠. 미월의 병화니까. 어, 병병병으로서 엄청 강해 보이고 엄청 긍정적으로 보이지만은 자월, 해월신시의 병화가 돼가지고 실제로는 그 기운이, 어, 약해가지고 오히려 오버페이스, 그죠? 신시로는 차고 어두운데 그 병화를 높이 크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오버페이스를 하는, 어, 하지만 인생 자체를 엄청 열정적으로 산, 단 이 자기의 관을 인성이 없음으로써 이것을 통관시키지 못해가지고, 그죠? 그 관을 성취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내 관을 성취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 부작용으로 세상과 사람들과 인연을 끊으려고 하는, 그죠?
이분은 인성을 잘 가지고 와야 되겠죠. 항상 배우는 자세로 겸손하게 나를 낮춰야, 그죠? 이것을 회복할 수 있는. 그래서 다른 사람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이 성향 자체가 <laughs> 인성이 없는 데다가 관이 강하니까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여하튼 길을 좀 열고 세상 사람들을 말을 듣고 소통을 하면 아주 잘 될 수 있는 그러한 병자일주 사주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